2022년 9월 10일 예심찾기. 오늘은 추석 명절날이었습니다. 온 가족이 함께 모여 북적거리던 시간도 추억이 되고 있는데 둘째 형님네 가족이 명절에 오지 않으신 지도 몇 년이 흘렀습니다. 그럼에도 잘 지내시는지 안부를 물어본 지도 오래되었습니다. 하나님, 형제간에 우애하지 못하고 화목하지 못하면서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 진심일까 생각하는 시간입니다. 바울의 기도처럼 한 영혼을 구하기 위해서 그토록 고난의 길을 걸어가고 중보기도하는 그 모습을 닮아가고 싶다고 말하면서 저는 제 가장 가까운 가족들에게 어떤 존재이고 어떤 의미인지, 믿지 않는 그들에게 예수님의 심장으로 다가갔는지, 그것이 의무였는지 형식이었는지도 돌아보는 시간입니다. 하나님, 이제 이 추석을 계기로 조금 더 화목할 수 있는 제가 되기 원합니다. 남들에게는 한 발짝 다가서고 더 열심을 내면서도 정작 가족들에게는 어떤 시간을 보내었는지 이 추석을 계기로 저 자신을 깊숙이 들여다보기 원합니다. 하나님, 친정엄마가 그토록 원했던 형제의 우애와 화목이 작은 제 가족으로부터 시작되고 흘러넘쳐서 이웃으로 주님 안에서 저희 믿음의 형제 자매들에게까지 흘러갈 수 있도록 제 자신을 돌아보고 다시 한번 바로 세우는 시간이 되고 싶습니다. 하나님, 내일부터 다시 시작하는 새 날에는 진심으로 진정으로 예수님의 심장으로 화목의 도구 되기를 기도합니다. 도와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